나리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각자 있는 곳에서도 마음은 똑같이 하나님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그들은 영원한 벌에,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동화책을 좋아하나요?
동화책을 읽다 보면 이야기가 끝이 나요. 왕자님과 행복하게 살았대요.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동화책에도 끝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끝나는 날이 와요. 이 세상이 끝나는 마지막 날에는 예수님이 구름 타고 이 땅에 내려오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심판하는 마지막 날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얘들아, 마지막 날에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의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을 나눌 거란다. 그때에는 아무도 숨기지 못해. 그때에 양과 같이 의로운 사람은 오른쪽에 두고 염소와 같이 악한 사람은 왼쪽에 둘 거야. 우리 친구들, 양은 목자의 목소리를 잘 듣는 동물이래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을 양과 같다고 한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염소는 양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목자의 목소리를 잘 듣지 않는데요. 쓰레기를 먹기도 하며 제멋대로 군대요. 그래서 악한 사람을 염소와 같다고 한 거예요. 이 세상이 끝나는 날에 예수님은 왕으로 오셔서 모든 사람을 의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으로 나누는 심판을 하실 거예요. 왕이신 예수님은 의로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거라. 너희는 내가 배가 고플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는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아플 때에 돌봐주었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찾아와 주었단다. 그때 의로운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해요. 예수님, 저희가 언제요? 저희는 그런 적 없는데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가장 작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과 같단다. 나는 너희들에게 이미 받았어. 그리고는 예수님은 고개를 돌려 왼쪽에 있는 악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악한 사람들아, 너희는 영원한 불 속에 들어가거라. 너희들은 내가 배가 고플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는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내가 헐벗었을 때 모르는 척했고, 내가 병들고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보살펴 주지 않았다.
그러자 악한 사람들도 억울해하며 예수님께 말해요. 예수님, 저희가 언제 예수님께 그랬다고 그러세요? 너희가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과 같단다. 악한 사람들은 영원한 벌에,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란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이야기는 반드시 마지막 날에 다 이루어질 거예요. 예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 친구들도 여기 있는 간사님도 그 자리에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받은 그 사랑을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네, 네 순종하는 친구들은 양과 같은 의로운 사람이 되어 모두 함께 예수님의 손을 잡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하지만 아직도 내 것이 소중하고 어려운 사람을 돌보기보단 내 뜻대로 하는 게 좋고 예수님의 말씀은 마치 염소와 같이 듣지도 않고 나만을 위해 사는 친구들이라면 마지막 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예수님께 심판을 받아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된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커다란 사랑을 받았어요. 어떤 사랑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 사랑이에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까지 주신 그 커다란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는 이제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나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어요. 어려운 사람들, 보잘것 없어 보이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눈길도 주지 않는 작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주셨던 그 사랑을 똑같이 나눠주고 싶어져요. 우리의 것을 나눠주는 건 사랑할 때 나눠줄 수 있어요. 간사님이 얼마 전에 한 토끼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엄마 토끼가 새끼를 낳아 잘 보살펴주는 영상이었는데요. 갑자기 토끼 엄마는 고개를 푹 숙이더니 입으로 자기의 털을 뽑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아직 털이 나지 않은 새끼 토끼들에게 자기의 털을 덮어주기 시작했어요. 엄마 토끼도 분명 털이 뽑히느라 아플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엄마 토끼는 새끼 토끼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었어요. 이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이제는 우리가 나눠줄 차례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예수님에게 한 것과 똑같다 하셨으니 우리가 친구를 대할 때나 누구든지 대할 때 예수님을 대하는 것처럼 사랑해 준다면, 나눠준다면 우리는 마지막 날 예수님의 칭찬을 들으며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 모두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너무너무 축복해요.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다리 할 수 있죠? 기도다리 할 수 있는 친구들은 기도다리 하고, 그 다음에 기도 손 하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하죠? 다른 것을 보지 않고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기도 눈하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낌없이 나누어 준 것처럼 우리들도 가장 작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내 것을 양보하고 나눠주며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양과 같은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양과 같은 어린이가 되기를 정말 정말 축복해요. 우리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